자, 이번에는 아, 지금까지는 자, 텍스트로 항목을 정리하는 개념의 기본적인 리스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본격적으로 자, 이 navbar를 만들기 위해서 자, 리스트를 상자로 만들어서 가로로 쭉 늘어놓는 자, 이 방법, 방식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자, 우리가 자, 이 엘아이를 상자로 만들어 보는 것을 시, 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먼저 오엘을 저희가 지금까지 마진만 주고 다른 걸 안 줬는데요. 폭과 높이를 줘보겠습니다. 자, width를 어, 자, 사백 픽셀로 하고요. 자, 백그라운드를 오렌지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height를 자, 사십사 픽셀을 줘가지고 자, 높이를 맞추겠습니다. 자, refresh를 하면 자, 여기 어떤 오렌지로 된 박스가 생긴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박스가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더 길게 해볼게요. 자, width를 육백 픽셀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늘어났죠. 자, 그 안에 엘아이가 노란색으로 들어있어서 지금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고요. 자, 이 안에다가 엘아이를 또 마찬가지로 상자로 만들겠습니다. 지금은 리사, 리스트 스타일 앞에 있는 bullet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타입을 none으로 해서 없애주겠습니다. 없어졌죠. 자, 그 다음에 margin left도 주지 않겠습니다. 자, refresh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패딩도 없애야겠네요. 자, 패딩도 지우고요. 어, 이 포지션도 이제 의미가 없습니다. bullet이 없기 때문에. 자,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Refresh. 네, 그리고 밑에 있는 자, P도 얘도 일, 아, 일단 놔두겠습니다. P는 지금 원래는 오렌지는 요만큼밖에 없는데 노란색이 넘쳐서 밑에를 가리고 있는 거, 여기서 겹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네를 가로로 늘어주면 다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걸 버튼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으니까 내용을 좀 줄일게요. 자, 지금 지금까지 배운 대로 저희가 폭을 따로 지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 폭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로, 위에서 아래로 한 칸씩 내려가 있죠. 자, 이게 기본적인 상자의 속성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를 우리가 자, 폭을 자, 자, 지금 컨테이너가 육백 픽셀이니까 자, 이번엔 퍼센트로 폭을 잡아 볼게요. 자, 이십 퍼센트겠죠. 자, 이십 퍼센트. 아이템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폭을 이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자, save하고 refresh 하면 자, 이게 이제 세로로 돼 있는 애들이 가로로 오기만 하면 이제 어느 정도 상, 메뉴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가로로 오게 하는 가장 중요한 float이라는 자, flex가 아니고 float입니다. float left라는 것을 지정하겠습니다. 자, flex가 없던 시절에 자, 상자를 가로로 쌓기 위해서 썼던 태그입니다. 자, float left를 주면 이것이 적용된 아이들은 자, 이렇게 가로로 쌓이게 됩니다. 자, 가로로 쌓였죠. 자, 그 다음에 자, 높이를 맞춰줄게요. height를 자, 얘랑 똑같이 똑같이 사십사 픽셀을 맞추겠습니다. 자, 그럼 메뉴바에 꽉 차겠죠? 네, 제대로 칼같이 찬 메뉴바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텍스트들을 가운데로 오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자, text align center로 해주고요. 네, line height를 상자랑 똑같이 사십사 픽셀을 맞춰주면 얘네들은 가운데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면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메뉴바를 우리가 하나 만들게 된 것이죠. 자, 요렇게 여기까지 아시면 메뉴바를 만들 수가 있고요. 하지만 거기 추가해서 지금 이게 클릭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것이 클릭이 되도록 A 태그를 넣어서 만들어 주어야 됩니다.